갓 태어난 손주를 보러 갔는데 안사돈이 하는 말에 피가 거꾸로 솟았다.
나도 애 낳고 바로 움직였어. 가서 설거지나 하고 밥 좀 차리렴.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뼈마디가 다 굳어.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하지만 안사돈의 목소리는 계속 이어졌다. 현관문을 잡고 있는 내 손이 떨렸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들에게 어느 날 참 곱고 마음씨 착한 여자가 찾아왔다. 어릴 적 소아마비를 앓아 다리가 조금 불편했지만 그 아이의 눈빛에는 누구보다 따뜻함이 있었다. 결혼 후 며느리는 곧 아이를 가졌다. 며느리 출산일이 다가오자 아들에게 전화가 왔다.
엄마, 장모님이 산후조리를 도와주신대요. 예약한 산후조리원은 취소했어요. 산후조리 비용은 장모님 드리기로 했어요.
솔직히 나는 마음이 놓였다. 새엄마지만 며느리를 친딸처럼 아꼈으니까. 며느리가 출산을 하고 나는 손자를 보기 위해 아들 집으로 향했다. 초인종을 누르려는데 안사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내 귓가를 찔렀다.
내가 너 같은 애 있는 집에 시집 올 줄 몰랐어. 너만 없었어도 이렇게 안 살았을 거야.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하지만 안사돈의 목소리는 계속 이어졌다.
나도 애 낳고 바로 움직였어. 가서 설거지나 하고 밥 좀 차리렴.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뼈마디가 다 굳어.
갓 출산한 며느리에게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나는 참을 수 없었다. 문을 박차고 들어갔다. 안사돈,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어디 남의 귀한 며느리한테 감히 그런 막말을 하세요. 안사돈은 당황한 듯 얼굴이 굳었다.
아, 그게 안사돈 언제 오셨어요? 오해하신 것 같은데.
무슨 오해예요. 새엄마라고 해도 엄마는 엄마잖아요. 어떤 엄마가 갓 애 낳은 딸한테 설거지를 시키고 집안일을 시켜요? 친엄마가 아니라고 그렇게 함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단호하게 말을 이었다. 산후조리는 내가 다 챙길 테니까 앞으로 얼씬도 하지 마세요. 당신 같은 사람한테 내 며느리 맡길 수 없어요. 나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았다. 왜 말하지 않았어? 남편한테라도 말을 했어야지.
제가 말을 하면 남편이 힘들어질 것 같아서요.
며느리는 지금까지 남편과 주변 사람을 걱정하며 새엄마의 모진 대우를 홀로 참고 견뎌왔다. 이제는 내가 그 자리를 채워주려고 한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